속에서 피는 꽃. 세상을 다 삼킬 아름다움으로 이슬처럼 살다 가는 것을 알기에 이별보다 눈물이 더 길다는 것을 알기에 짧게 굵게 살다 가는 것을 알기에 내 속에서 숨겨서 키운 꽃 무화과 가슴 속에는 은은하고 달콤한 향기 붙잡고 젊음은 뜀박질처럼 뛰어가고 싶지만 둥근 무화과 꽃에서 피워온 세월 열리지 사랑으로 살다 보니 불띠 불따 속이 용광로처럼.